빌 게이츠 이사장이 오늘 국회 연설에 나섰습니다. 인천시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경기도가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의 코로나19 예방 강화에 나섭니다. 시흥시가 오염물질 불법 배출과 관련해 강력 대응에 나섭니다. 수원시의 열린 문화공간인 팔달문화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이 오늘부터 사흘간 추석 승차권을 사전 판매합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고령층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먼저 예매가 시작됐는데요. 내일과 모레 오전 7시부터 오후 1시까지는 전 국민이 예매할 수 있습니다. 8월 16일 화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인 빌 게이츠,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공동 이사장이 오늘 국회 연설에 나섰습니다. 게이츠 이사장은 코로나19와 미래 감염병 대응 대비를 위한 국제 공조의 중요성과 대한민국의 리더십이라는 주제의 연설을 통해 한국이 더 확대된 역할을 하길 희망하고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게이츠 이사장은 한국은 견고한 백신 제조 역량과 혁신적 민간 부문, 연구개발 전문성 등 코로나19와 진단검사 분야에서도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며 한국과 강력한 파트너십을 통해 근본적으로 글로벌 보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인천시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1조 7천여억 원이 늘어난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으로 역대 최대 예산 규모인 14조 8,677억 원을 긴급 편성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추가경정 예산안은 본예산 13조 1,442억 원 대비 13% 늘어난 규모로 시는 15조 원에 육박하는 확대 재정 운용을 통해 시민 안전과 복지, 여가생활 등 생활 밀착형 사업에 재원을 배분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기도가 집중호우로 인해 운영되고 있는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에서의 코로나19 예방 강화에 나섭니다.
류영철 경기도 보건건강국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여러 세대가 밀집된 환경에서 생활하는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에서는 감염병이 집단으로 발병할 우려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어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도록 시설별 보건소 전담 인력을 지정해 일일 감시체계를 가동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어제 기준 경기도에는 광주, 양평, 군포 등 15개 시군에 62개의 임시주거시설이 운영되고 있으며 1,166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시흥시가 시흥 스마트허브 내 오염물질 불법 배출과 관련해 강력 대응에 나섭니다. 지난 4일 시흥 옥구천에서 유기성 폐수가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복구를 위해 인력 101명이 투입되고 방제 비용만 7,600여만 원이 소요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흥시는 오늘 언론 브리핑을 열고 불법 유출 행위 적발 시 강력히 처벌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종성 환경국장은 시흥시는 8월부터 11월까지 경기도 환경부와 함께 합동 단속을 벌이고 수질 오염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색출이 가능하도록 단속 권한을 일원화하는 제도 개선도 건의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원 시민과 지역 예술인의 열린 문화공간인 팔달문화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수원 화성 관광특구안 수원천 인근에 조성된 팔달문화센터는 신한옥 건축물로 지어졌는데요. 오늘 열린 센터 개관식은 예술문화공간의 출발을 알리는 만큼 다양한 공연으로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열린 공간으로 조성된 팔달문화센터는 공간 이용에 대한 제약을 최소화하고 개방적인 운영을 통해 다양한 이용자가 모여 예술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계속되는 큰 비에 비 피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반지하는 집안에 물이 찼다면 무릎까지 차기 전에 밖으로 대피해야 하는데요. 또 도로 위에서는 침수된 지하차도는 꼭 피하셔서 운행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돈인가 사랑인가 명예이던가 사나이 인생길에 거침없이 오늘도 살아간다. 아파할 것도 눈물 흘릴 것도 없다. 남자의 인생이니까.
가슴에 흐르는 눈물 삼키고 다시 사는 거야. 태양은 나를 향해 떠오를 때.